오늘은 운동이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얼마나 중요한 영역인지 말해줄게.
진화론적 관점? 너무 어려운 주제 아니야?
응, 아니야. 잘 한번 들어봐. 인간의 진화 초기 단계에는 먹이를 사냥하고 생존 자원을 모으고 자연환경에 적응하며 생존을 하기 위한 생활 방식을 형성해 나갔대. 그래서 우리의 몸은 태생적으로 움직임을 위해 설계되었고 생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야. 하지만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는 앉아서 하는 생활 방식이 표준화되었어.
맞아, 나도 맨날 게임할 때 앉아서 하니까.
그래서 맨날 나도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암튼 우리들은 매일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하고 차량을 타고 출퇴근하고 모니터를 보고 소통하는데 오랜 시간을 보낸단 말이지. 이러한 삶의 변화가 생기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진화적 디엔에이는 일상적인 현대사회의 생활습관으로 인해서 많은 건강 문제와 삶의 불균형을 초래했어.
진짜 문제이긴 하다. 그렇다면 운동이 어떤 부분이 진화론 관점에서 중요하다는 거야?
좋은 질문이야. 지금부터 어떤 게 있는지 알려줄게. 첫 번째는 외부 저항에 대한 신체적 적응이야. 우리의 몸은 외부로부터 신체적인 외부 스트레스에 적응하도록 진화했어. 우리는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 뼈, 그리고 심혈관계를 활성화시켜 강하고 탄력적으로 만들도록 신호를 보내지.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키고 골밀도를 향상시키며 전반적인 신체의 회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줘. 두 번째는 효율적인 에너지 활용이야. 포식자들과 싸우거나 도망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했단 말이지. 그래서 인류는 생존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했어야 했어. 음식이 부족할 때는 에너지를 적절하게 보존하고 신체적으로 활동을 할 때에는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었어. 운동은 신진대사를 최적화시키고 지방 활용을 촉진함으로써 우리 몸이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훈련을 시키게 돼. 세 번째는 뇌 발달 및 인지 기능이야. 운동은 인간의 두뇌 발달과 인지 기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 우리의 인류는 급박하게 변하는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문제 해결과 비판적 사고가 필수적이었단 말이지. 운동을 한다는 것은 새로운 뉴런의 성장을 자극하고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창의력을 포함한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줘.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야. 인류는 포식자들의 위험에 직면했을 때 포식자들과 싸우거나 도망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했어. 운동은 우리 몸의 스트레스 반응 시스템을 이용하여 우리가 스트레스를 좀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적응하도록 도와줘. 운동은 엔돌핀을 방출하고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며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도 안정을 도모하도록 노력해.
그럼 우리는 진화론 관점에서 볼 때 운동을 어떻게 현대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거야?
그것은 아주 간단해. 매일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운동과 활동을 하는 거야. 우선 다양하고 기능적인 운동 활동을 해야 해. 오늘날 우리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들을 하는 거지. 인류는 걷기, 달리기, 오르기와 들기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신체 활동을 했어. 이는 현대사회에서 스쿼트, 런지, 푸시, 풀링과 같은 기능적인 움직임을 통합적으로 수행함으로써 우리의 몸이 환경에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이유야. 그리고 야외 활동을 많이 해야 해. 인류는 대부분의 시간을 자연적인 야생 환경에 노출된 채 밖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어. 그래서 하이킹, 자전거, 걷기 활동과 같은 야외에서 할 수 있는 모든 활동은 매우 중요한 부분인 거지.
귀찮아서 운동 안 했는데 오늘부터 당장 운동해야겠다.